해양수산부가 정부 세종청사에서 이삿짐을 꾸려 부산 이전을 시작했습니다. 해수부는 모든 이전이 끝나면 오는 이십삼 일쯤 해수부 부산시대를 알리는 공식 개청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보도에 최위지 기자입니다.
이천팔 년 정부 조직 개편 때 국토해양부와 농림수산식품부 등으로 쪼개졌던 해양수산부. 그리고 이천십삼 년 오 년 만에 해양수산부로 부활했고 정부 세종청사에 둥지를 텄습니다. 그로부터 또 십이 년 만에 해수부는 정부 국정과제 수행을 위해 부산으로 이전합니다. 정부 부처가 세종청사를 떠나 다른 지역으로 이전하는 첫 사례입니다. 오 톤 화물차 이백오십 대 분량의 이삿짐이 차례로 부산으로 향하고 모두 옮기는데 이 주쯤 걸릴 전망입니다.
다음 주까지 계속 이사를 진행을 해서 한 이십 일 정도에는 이사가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해양수도 부산을 수행할 수 있게 예산 확보도 마쳤습니다. 해수부의 내년도 예산은 칠조 삼천오백육십육억 원. 해수부는 앞으로 수산, 해운, 항만은 물론이고 해양 환경과 과학기술 분야 등에서 각종 사업을 펼치고 미래 북극 항로 개척에 대비합니다. 부산 이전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게 해양 관련 공공기관 기업의 집적도 추진 중입니다.
행정과 사법, 금융, 연구기관의 기업이 모여서 서로의 역량을 연결할 때 비로소 혁신이 일어나고 성장이 시작됩니다.
해양 수산 관련 대학과의 연계 역시 활발해질 전망입니다.
전문 인력 양성 사업에 같이 대학과 해수부, 그다음에 관련된 기업 같이 이렇게 이 교육이라든가 이런 걸 시행해 나간다면 훨씬 더 많은 효과를.
앞으로 부산으로 이전할 해수부 인력은 약 팔백오십 명.
제가 평상시에 가져왔던 생각들을
부산 임시청사 공식 개청식은 오는 이십삼 일로 잡혀 있습니다. 부산의 미래를 바꿀 해수부 부산시대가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KBS 뉴스 최위지입니다.